안녕하세요. 안성 윈체스트 GC에 설치 완료된 폐수열과 공기열 멀티플레이 호환 기능, 고효율 고성능 히트펌프 설치 소식입니다. 친환경 재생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치된 고효율 티타늄 이중관 열교환기가 적용된 공기열 히트펌프는 뛰어난 내식성을 자랑하는 SUS316 재질 플레이트를 사용해 골프장 내 다양한 열교환 유체 환경에서도 부식 걱정 없이 오래도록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뿐만 아니라 진공 용접 방식으로 제작되어 45바에서 70바까지 견디는 높은 내압성을 갖고 있어 고압 환경에서도 탁월한 안전성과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허용 사용 온도가 최고 200도씨에 달해 다양한 온도 조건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높은 열교환 능력 덕분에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운영비 절감과 환경보호를 동시에 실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일진이플러스의 첨단 티타늄 이중관 열교환기 기술은 안성 윈체스트 GC의 신뢰성과 경제성, 친환경 가치를 선사하며 지속 가능한 골프장 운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